아, 피곤해. 체감 영 도라 그래서 새벽에는 내 머리 붓고 귀부터 다 빨개졌네. 발이 올 거라고 하니까 핫팩 장화에 넣어놓고. 별이 참 예쁜데 핸드폰으로 하나도 안 보이네요. 저기 반짝이는 데는 우유니 시내라고 합니다. 위에가 보여야 되는데 위에가 안 보여. 일출 기다리고 있어요. 이제 거의 해가 다 떴네요. 너무 졸려. 뒤에 눈 같다. 여기 조식은 빵인가 봐요. 간단하게만 먹어야지. 경치는 좋아. 지금 이제 소금으로 된 사다리를 보러 갈 건데 가는 도중에 잠깐 이게 소금이 쌓여 있는 곳을 왔어요. 이게 어제 봤던 그 소금을 정제하는 곳 있잖아요.
네, 여기 많이 이만큼씩 쌓이면은
거기서 이게 지금 조금 쌓여 있는데 이제 물이 좀 더 마르고 그러면 점점 많이 쌓아 놓는답니다.
하얀색으로.
산처럼 쌓아지게 되면 그걸 가져가서 먹는 소금으로 정제한다고 해요. 보면 저기 이제 가져간 부분들이고 여기는 이제 앞으로 더 높게 쌓으면 가져갈 거예요.
저쪽에는
먼저 트랙터로 이게 좀 모으고 나면 사람들이 다 손으로 수작업으로 더 쌓는다고 해요.
이게 원래 그 제가 사는 지역 코차밤바라는 지역에서 남미 올림픽이 한번 열렸거든요, 이 년 전에.
응.
근데 그걸 성화봉송을 여기서 했대요.
아.
아, 이걸로 소금으로 다 만들고 여기서 시작했대요.
아. 일부러 그건 그것 때문에 만든 거네요.
네, 올림픽 때문에.
가이드분이 사실 포즈를 요구하는 게 맞는데 계속 찍다 보면 거의 같은 포즈예요.
어, 뭐.
O sea, lo llena, eso se seca ya otra vuelta salado.
지금 건축 재료로 쓸 수 있는 소금 벽돌을 만드는 데를 와봤는데요.
Mira,
이제 호텔이나 이런 걸 만들려면은 딱 여기서 파는 것만 실제로 쓸 수 있다고 허가가 납니다.
sacan, mira lo que te dije, sacan un, unos diez centímetros de lo que...
허가가 난다고 합니다.
이게 십 센티미터를 깎으면은 이만 이렇게 나온대요.
Marcación.
딱딱하게.
La marca que tiene aquí está, mira.
그 여기서 이제 딱 크기가 똑같이 다.
Y como
음,
aquí hay más bloques.
사막에 위에 있잖아요. 위에 저기 밟으시면 약간 푹푹 들어가고 그거를 십 센티미터를 빼면은 이만큼 이게 나온대요.
네. 아,
Estas las más grandes hacen, llevan como para mesa.
아.
Así, inclusive más grande pueden hacer. Es durísimo eso.
이 큰 크기는 이제 탁자나 그런 걸 만들 때 사용되고 그리고 더 크게도 만들 수 있고 이게 지금 비
음, 어.
¡Ay!
때문에 젖어 있어가지고 무겁기도 엄청 무거워요.
Uh, pesado.
네.
너무 컸나 봐.
아니 그 그건 붙었 지금 붙었어.
아, 아.
Mejor uno pequeño. Eso, eso, eso.
조금 더 작은 거, 네.
Es muy pesado.
어, 잠깐만, 어지러워.
사십 킬로그램, 사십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.
아, 요거는 안 무겁네.
다시 앉아서 다시 다시 해보게.
Arriba, arriba. 이거
어이, 어이.
Mareo. Uh.
아이고, 힘쓴다.
Mira, mira, mira aquí.
저게 안 무겁거든요? 한 느낌으로는 사십 킬로그램?
Es duro todo esto, es duro.
근데 어, 딱 그 숨을 참고 힘을 쓰는 순간 머리가 어지러워요. 여기 아직 고산지대라서. 어, 물 색깔이 진짜 이쁘네요.
Limpio.
안 짠데 뭐지? 이게 물결이 치면은 그 모양 그대로 묻어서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. 그렇게 짠지 모르겠는데.
어, 그래요? 되게 짠데?
엄청 짜지.
뭐지? 지금 처음 만들어진 소금 호텔 다시 왔고요. 여기서 점심 먹고 공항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. 여기 식당이 있는 건 아니고 이 테이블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가이드님이 준비해 오신 음식을 여기서 먹을 겁니다. 조식 먹은 지가 얼마 안 돼서 배가 부른데. 가운데는 음식을 파는 건 아니고 음료수를 파는 건데 여기 이제 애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저희 가이드는 항상 음식을 많이 싸와서 남는 경우에는 아이들한테 이제 나눠준다고 합니다.
Se las tiro para allá.
음, 아 귀여워.
Ya lo mismo si se le hace tira su charango, su wea rara, mejor con pico.
뭐 여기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어제 콜차니 시장에서도 보면은 애들이 되게 장사를 많이 하더라고요. 여기는 학교가 콜차니 지역에 이제 뭐 하나 있고 아니면은 우유니라는 도시까지 가야 되는데 거기는 뭐 대학교까지 있대요. 사실 너무 멀고 그러니까 그냥 안 다니는 거죠, 학교를. 거의 그냥 장사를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라파즈에 도착했습니다. 저녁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조금씩 비 오네. 아, 이미 뭐 양말, 신발 다 젖었고 바지까지 다 젖은 상태라서 지금 호텔에 들어갔고 위에 스카이 라운지가 야경이 예쁘대요. 그래서 거기서 저녁 먹으려고요. 양이 엄청 많은데?